제목은 약속하신 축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제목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믿음으로 해야 됩니까? 아니면 실력으로 해야 됩니까? 자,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우리의 고민들에 대해서 분명한 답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말씀을 잘 듣고 잘 분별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삶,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 잘 읽어봤으니까 알겠지만 이게 이제 그 정탐꾼, 열두 정탐꾼 사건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신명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 세대인 이 부모 세대가 다 죽고, 이제 다 죽었죠. 그 열두 정탐꾼 사건, 사건 때문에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이 세대만 남았을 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세대 역시 우리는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불안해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의 힘이나 실력으로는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주겠다고 약속하신 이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불가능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필요한 거죠.
아멘.
그렇죠? 내가 하나님 주시겠다고 약속했지만 내가 가서 거인이랑 맞짱 떠야 되는 거야. <laughs> 그죠? 여리고 성벽 엄청난 성벽이에요. 거기가 고고학적으로 보면 진짜 그때 어떻게 그런 걸 만들었지 싶을 정도로. 근데 이제 걸어서 넘어가야 되니까 이게 완전 불가, 점령하기가 불가능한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정말 하나님 해주실까? 이런 염려와 불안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믿음이 없지? 왜 저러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그 상황에 보면 또 우리가 그런 상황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아직, 아직 받지 못한 거예요. 말씀만 들은 거예요. 말씀만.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출애굽 이 세대들의 혼란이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늘 이런 어려움이 있고 혼란이 있죠. 우리의 혼란은 뭡니까? 잘 먹고 잘 살려면 뭐 해야 된다? 돈이 있어야 되고 빽이 있어야 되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나보다 더 잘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자꾸 뭐, 뭐예요? 위축이 되죠. 절망이 되죠. 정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가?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가? 그런 생각들이 우리를 혼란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축복의 땅 가나안에서 바르게 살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서 우리도 승리하며 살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럼 이 비결이 뭘까요? 첫 번째는 계속 강조한 거예요.
뭐 이걸 빼놓고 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입니다. 그게 비결이에요. 승리할 수 있는 약속의 땅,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는 훈련은 뭐냐면 정신적으로 또 영혼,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바로 서 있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바로 선다는 건 뭡니까? 뭐예요? 영적으로 바로 선다. 뭐예요? 막 철야기도 하고 금식하고 막 찬양하고 하면 됩니까? 그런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거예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거. 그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지 알아가고, 또 그래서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고, 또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어가는 거예요. 친밀한 관계. 우리가 연인일 때도 부부일 때도 아무리 부부 사랑하는 부부여도 대화가 끊기면 이제 친밀해지지 않는 거예요. 남보다 못한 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뭐예요? 그 결과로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영적으로 세워진 겁니다. 영적으로 세워진 거. 하나님과 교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하는 거. 그죠? 이게 영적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또한 정신적으로 바르게 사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삶의 가치관을 분명하게 세우는 겁니다. 가치관을. 기독교 세계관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의 방향을 세워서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물질의 축복을 받아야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일서 일 장 이 절 거기 지금 피피티에 넣어놨는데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여기 축복의 순서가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자, 사랑하는 자여, 그래서 뭐라고요? 내 영혼이 잘된같이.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뭡니까? 내 영혼이 잘된같이. 하나님이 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어야 전인격적으로 건강해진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일 절하고 오 절에 보면 이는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또 오 절에 모세가 이 말씀을 설교하기 시작하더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일 절에서 오 절이 신명기의 제목이에요. 뭐예요? 이는 모세가 선포한 말씀이니라. 뭡니까? 이는 말씀이다예요. 말씀. 말씀이에요. 설교예요. 똑같은 내용이 또 계속 나와요.
앞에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레위기. <laughs> 그죠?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에, 그 축복을 받기 전에 먼저 뭐가 필요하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그 방향을 정해주셨다는 거예요. 니네가, 내가 이런 존재야. 니네가 이렇게 해야 돼. 이게 먼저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주시기 전에, 축복해 주시기 전에 뭐예요? 먼저 말씀을 주신 거예요. 먼저. 이게 되게 중요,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물질의 축복을 주기 전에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면, 사람이면, 성도면, 자녀면 영적이고 정신적인 축복을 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물질의 축복을 먼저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기 때문이에요. 성공 막 했어요. 저주가 돼요. 저는 그런 사람들 너무 많이 봤습니다. 너무 많이 봤어요. 이십 년 목회하면서 이십이 년 했죠, 이제. 영적으로 세워지지 않았어요. 근데 영적으로 어떤 말씀을 기준이 세워지지 않았어요. 근데 물질이 많으면 어떻게 됩니까? 물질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잘 나가면 뭐가 어떻게 돼요? 굳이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이유가 없어요. 내가 뭐 아쉬운 게 없는데. 그리고 기도를 하더라도 간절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점점점 어떻게 됩니까? 멀어지게 됩니다. 멀어지게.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했죠. 정말 신앙이 좋은 사람은 성공했을 때 하나님과 관계를 잘하는 사람이다. 그게 정말 어려워요. 다윗도 실패했어요. 그죠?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그도. 그래서 뭡니까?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니까. 이 땅에서 뭐 잘 먹고 잘 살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물질의 축복을 받은 이 가나안 땅에서 오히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가나안에서 쫓겨났습니다. 완전히 멸망했어요. 예루살렘 성전 막 그거에 대한 자부심이 심했 컸는데 다 무너졌어요. 영적인 축복을 먼저 받아야 다른 것들, 물질과 건강도 의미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반드시 여러분을 세밀하게 돌보고 양육할 지도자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지도자를 세웠어요. 사람은 혼자서 잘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더구나 사람의 본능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게 본능이에요. 말씀을 읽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말씀 듣지 않는 게 본능이에요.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내가 막 애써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야 말씀 보는 거예요. 자기의 본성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열 번 번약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기적을 많이 봤는데 홍해 갈라진 거 걸어가고 막 하늘 만나 나오고 메추라기 오고 뭐 반석 치니까 물 나오고 그런 걸 봤는데도 계속 하나님을 무시해요. 하나님의 말씀 안 들어요. 가라 그러면 안 가고 가지 말라 그러면 가요.
그게 이스라엘. 우리가 볼 때 되게 이상하죠? 근데 나를 곰곰이 잘 성찰해 보잖아요. 와, 내가 그러는군요. 그리고 나를 곰곰이 잘 성찰해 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성경을 정말 제대로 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도 우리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보기엔 성경을 다 아니까 아, 왜, 왜 이렇게 안 믿어? 이러지만 이 사람들도 아직 가나안 땅 못 들어갔어. 거인이 막 삼 미터짜리가 막 걸어다녀. 막. 그 사람이랑 몽둥이 들고 싸워서 죽여야 돼요. 그죠? 두렵죠. 당연히 두렵죠. 어떻게 안 두렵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도움을 지-, 줄 지도자가 필요한 겁니다. 잠깐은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흐르면 어느샌가 어떻게 됩니까? 자기 본성대로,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기는커녕 뭐예요? 성경을 열지도 않아요. 잘 열지 않아요. 교회 나올, 나와서 설교 듣기 전에 읽읍시다 할 때 그때 열지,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안 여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 계신 분은 안 그러죠? <laughs> 많아요. 많습니다. 성경을 몰라요. 아예 몰라요. 아예 몰라요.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으르렁거리면서 할 수만 있으면 택함 받은 성도를 삼키려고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돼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생각이 정말 하나님의 뜻과 같은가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슬그머니 들어온 그런 세상의 가치관들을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걸러내야 되는 거예요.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과 다른 그런 생각과 가치관으로 살아가게 돼 있어요. 왜? 일주일 내내 그게 들어오잖아요. 사람들 만나면 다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잖아요. 대화를 하잖아요. 그 사람들 보잖아요. 행동을 하잖아요. 티비 보잖아요. 그죠? 다 진화론이고 다 뭐 물질 만능주의고 그렇잖아요. 근데 설교 삼, 사십 분으로 되겠냐라는 겁니다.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너무너무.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영혼이 소송, 소송되어야 되는 거예요. 소송. 살아나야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나를 인도하셔도 내가 분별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내가 듣지 못해요. 그러니까 고통을 자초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사실 정말 너무 중요하죠. 예배가 제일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게 양육과 훈련인 거예요. 예배는 그냥 와서 앉아서 드리고 간다고 그게 예배가 아닌 거예요. 사실. 제자훈련은 핵심이 뭐냐? 예배자로 세워가는 거예요. 예배자. 진정한 예배자. 이게 무슨 뭐 율법적으로 뭐 좀 더 낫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주님께서는 양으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오셨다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는 말씀하고 있죠. 그죠? 풍성해야 돼요. 풍성해야 되는데 그 풍성한 생명력은 삶 가운데 그런 어떤 하나님과 교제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삶 가운데.
아멘.
그 안에 풍성함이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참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 안에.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 나를 정말 세세하게 도와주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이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놀고 즐기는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땅일까요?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매일매일 싸우는 땅입니다.
아멘.
이게 핵심이에요. 자, 이십일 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올라가라고 했죠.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죠. 주저하지 말라고 했죠.
음.
그죠? 원주민을 몰아내요. 거인들을 다 물리쳐야 돼요.
음.
그러니까 땅을 너희 앞에 두셨다라는 말씀은 과거 완료형입니다. 이건 뭐예요? 이미 과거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계속해서 약속을 하신 거예요. 이미 주셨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할 일은 뭐냐? 그동안 준비한 내 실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면 되는 거예요.
음.
차지하면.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하니까 차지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명령이에요. 명령.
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냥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뭐 힘들면 하지 말고. 이게 아니에요. 명령이에요.
음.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대하신 거예요. 근데 이게 거인들과 싸우러 그 땅에 발을 들여놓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음.
거인들과 마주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지 않죠?
음.
그래서 그 뒤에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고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음.
그죠? 약속이에요, 하나님. 내가 주겠다. 네가 실천하면, 네가 가면, 네가 거인과 싸우면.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정적으로 반응해요. 올라가기를 원하지 않았다. 명령을 거역했다. 결정적인 순간에 뭐예요? 주춤하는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우리 힘으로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이에요. 내 실력의 한계를 보기 때문이에요. 가나안에 있는 족속들이 훨씬 강력하니까 잘못했다간 죽을 것 같은 거야. 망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주춤되는 거야. 무서운 거야. 그리고 또 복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신다고 하셨으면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모든 게 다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만사 형통. 형통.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도 자동으로 복이 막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그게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목숨 걸고 피 튀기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두려워도 거인이 두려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믿음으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움이 올 때도 있고 생각하지 못한 사고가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되는지 이해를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음.
사실 정말 힘들 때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러니까 신앙의 혼란이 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 나, 나에게 복 주시려면 내가 다 잘 돼야지. 사고 안 나야지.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정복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갈립니까? 어디에서 갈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믿고 순종하느냐인 거예요. 그냥 믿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순종하느냐가 있는 거예요. 이 전쟁은 작전이 훌륭하냐, 무장이 잘 돼 있느냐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얼마나 믿고 의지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능력을 믿지 못하면 끝까지 다 왔어. 한 걸음만 더 가면 돼. 근데 거기서 결정적인 상황에서 머뭇하다가 실패하는 거예요. 결정적인 상황에서. 여러분, 현실이 어려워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신앙입니다. 현실이 어려워도.
아멘.
이게 믿음이에요. 좋을 땐 다 좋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최선을 내가 다해야 돼요. 이 두 가지 신앙과 실력의, 실력의 삶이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이게 균형이에요, 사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나 자신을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그리고 내게 맡겨진 세상 일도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면서 또 최선의 수고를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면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믿음을 맡기면 내 믿음이 성장해요. 내 최선을 다하면 내 실력이 성장해요. 조화를 이루어서 자신 있게 되는 거예요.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렇죠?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독생자 아들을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서 죽게 하실 정도로 사랑하셨죠. 그죠? 근데 왜 그렇게 하셨어요? 왜 굳이 그 끔찍한 십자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만 그러셨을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만? 구원만 달라 했어요? 아니에요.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세요. 중보해주고 계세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아멘.
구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우리와 교제하시면서 지혜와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교제하기 위해서. 잠언에 보면 지혜, 지혜를 찾아라. 지혜를 찾고 찾는 자는 지혜를 얻는다. 금보다 더 중요한 지혜를 찾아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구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멘.
그렇죠? 여러분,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혼란을 갖지 말고 정확하게, 정말 정확하게 기억해야 돼요.
아멘.
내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또 내가 할 일을 최선을 다하고, 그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어떤 것도 하나님이 모르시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떠난 일은 없어요. 어떤 것도, 어떤 것도.
모든 것이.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최선을 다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면서 내게 주어진 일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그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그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다 누리고 그것을 나누어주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